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컨텐츠는 가경씨는 원래 처음에 헤어 모델로 왔었나?
네.
헤어 모델로 왔다가 계속 인연이 돼서 이전에는 약간 바이올렛에 핑크 살짝 섞인 거 했었는데 시도해보고 싶은 컬러가 있어서 되게 흔쾌하게 해줬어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앞머리 쪽에까지 하면 너무 좀 too much해서 앞머리 쪽은 빼고 이 위에 보이는 데만 포인트로 할 거예요. 딱 여기만. 가르마는 오 대 오로 해놓고 가르마 넘길 때마다 좀 달라 보이게 해줄 거야. 이렇게 하고
근데 왜 보라색부터예요?
보라색부터 해야지 고급스러워. 촬영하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지금.
평소대로 하면 돼요. 저한테 욕하고.
욕하세요?
아니, 저 엄마한테 유튜브 영상을 보여줬어요. 그 전에 찍은 거.
아, 우리 올린 거?
응, 응.
어.
근데 너무 웃기대요.
아니, 반응 되게 좋았어.
응, 약간 제가 잘 살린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선생님은 재미가 없어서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띄워줘야 되거든요.
잘했어, 잘했어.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해볼게요.
응.
예쁘, 예쁜데요? 어, 나도 하고 싶은데.
효경이도 할래?
선생님도 도전하세요.
어, 나는,
어, 선생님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난 요새 머리 빠져, 요새.
아, 이제 관리해야 될 시기여서.
어, 나 진짜 요새 해야 될 것 같아, 선생님. 누가 스트레스를 그렇게 주는지.
일단 저는 아니거든요.
약도포를 했습니다.
오늘 유튜브 촬영하는데 마스카라를 안 했어. 약간 자신감이 없어.
그래도 예뻐요.
아, 언니가 더 예뻐요.
응? <laughs>
나 서로 얼굴 안 봤잖아. 그러게. 음, 십일 아이엘비 준비해야겠다.
십일?
어, 십일 아이엘비. 얘는 좀 따뜻한 느낌이라 같은 쿨 톤으로 가야지 예쁠 것 같아. 뭐일 것 같아, 엠비티아이?
언니요? I.
그치?
응.
낯가림 되게 심해가지고.
E예요?
네.
E 뭐예요?
저 이엔에프제이였나?
나는 아이엔에프제이.
저 이엔에프피. 언니 진짜 약간 I 같아요. 지금 약간 어색해서 그런가?
프리즘만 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내 소원이거든. 제발. 프리즘 컬러는 무슨 색이야, 효경아?
뭘요?
어떤 느낌이야? prismcilor 딱 봤을 때 프리즘.
빨주노초 파남보.
근데 약간 차가운 느낌이야, 따뜻한 느낌이야?
<laughs> 차가운 거.
차가운 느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차가운 느낌으로 색깔을 입혔어. 회색인데 푸른빛이 들어가 있어야지 베이스가 이렇게 좀 차가워 보이고 이렇게 무지개 딱 빛 반사될 때 그 알지? 빨주노초 파남보 알지?
네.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저 진짜 근데 진짜 살 빼려고 막 알아보다가 춤 가르쳐 주는 곳?
방송 댄스 같은 거?
응, 응.
어.
그런 거 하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거 바르고 가르쳐 주면 안 돼요?
진짜.
저 진짜 배우고 싶은 거 뭐냐면요. 에이셀!
음, 이거 모자이크 이렇게.
어.
편집자님.
편집자님, 오케이. 이렇게 모자이크 해주세요.
여기, 여기만 가려주세요.
아니, 이거는 처음이야.
오케이.
자, 처음에 자, 원에 A 만들고 쿵 가서
네. A. 에이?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게 돼?
착 하고 여기서 들어야 돼요. 다리를. 다리.
A. C.
그렇죠.
어, 저 알 것 같아요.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even, eight.
One, five, six,
야, 이거 혼자 독무대 해봐.
네. 아닌데. A. 아닌데.
뭐, 애틀랜타에서
네.
버퍼링 걸렸어.
왔어?
그렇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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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완전 카피. 그렇죠. 맞아요. 오.
선생님, 이제 선생님 차례. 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하나. 아니요, 왼발이 나가야 된다고요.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에이.
에이.
딴, 딴, 딴.
딴딴딴.
다리도 같이 해야죠.
딴딴.
에이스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내 맘 잘 알아줘.
안녕. 이렇게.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
근데 언니랑 또 어울려요, 이게.
잘 어울려요. 오늘 고생 많았어요. 안녕.
안녕.